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고 가장 많이 팔린 제품 위주로 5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란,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는 차량 내에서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하면서 동시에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장치를 말합니다. 대시보드나 송풍구 등에 장착하여 사용하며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거치하고 빠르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선택 시 고려사항, 휴대폰 호환. 구매하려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휴대폰과 휴대폰 케이스에 호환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출력, 충전 속도는 무선 충전 거치대의 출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고속 충전을 원한다면 15W 이상의 출력을 지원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치 방식, 차량 내 환경에 맞는 설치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송풍구, 대시보드 등 어떤 위치에 설치할 것인지, 내 차량과 호환이 가능한지를 고려하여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 부가 기능, LED 표시등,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LED 표시등이 있습니다. FOD 연동 센서, FOD 연동 센서를 탑재한 제품은 휴대폰 케이스에 금속판이 있는 경우 충전을 멈추거나 경고를 해줍니다. 이는 케이스로 인해 발생하는 충전 불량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동 오프 시 작동 기능, 차량 시동을 끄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 계속 충전이 가능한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는 하차 후에도 잠시 동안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자동 거치 기능, 자동 거치 기능은 센서를 이용하여 휴대폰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고정하는 기능입니다. 휴대폰을 거치대에 올려놓는 순간 자동으로 고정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리뷰 많고 판매량 많은 제품 위주로 간단한 설명 및 특징을 통해 5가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로랜텍 맥착 고속 무선 충전 차량용 맥세이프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19,800원입니다. 맥세이프 전용 상품으로 강력한 자석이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하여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충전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송풍구에 관계없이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 송풍구 거치대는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볼 헤드 결합 방식으로 360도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최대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벤딕트 엠비언트 무드등 차량용 15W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루나스퀘어입니다. 가격은 37,200원입니다. 이중 듀얼 코일이 넓게 내장되어 충전 단자의 위치가 서로 다른 다양한 스마트폰을 모두 충전할 수 있습니다. Z 플립 포함 모든 스마트폰이 완벽 호환됩니다. 360도 회전 기능으로 세로형 송풍구도 문제없이 장착 가능합니다. 핸드폰을 인식하는 FOD 오작동 방지 센서가 있습니다. 최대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아이엔조이 고속 무선 충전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X1S입니다. 가격은 27,810원입니다. 볼 조인트 형태로 360도 자유로운 회전이 가능합니다. 스탠드형 거치대와 집게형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크기에 따라 받침대 길이를 최대 4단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LED 충전 표시 등이 있습니다. 최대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로랜텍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15W 송풍구형입니다. 가격은 26,900원입니다. 두 개의 날개와 밑받침이 모든 사이즈의 스마트폰을 정확하게 충전합니다. 사람의 모션 작동이 아닌 오직 스마트폰에서만 반응하는 FOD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시동이 꺼져도 예비전력이 남아있어 작동이 됩니다. 3중 결합 장치의 볼 조인트 형태로 360도 어느 각도로든 자유로운 회전이 가능하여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신지모루 오그랩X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15W 송풍구형입니다. 가격은 27,850원입니다. FOD 센서로 핸드폰만 감지하며 한층 더 높은 감속비를 통해 거치가 빠른 속도로 이루어집니다. 기둥별로 1단부터 5단까지 높이를 바꿔 무선 충전 코일 위치에 맞게 조정해 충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비상전력을 통해 자동차의 시동이 꺼진 후에도 버튼 동작이 4번 가능합니다. 최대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상 5가지 제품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각 제품의 특성을 확인하고 이 가이드에서 언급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최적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벽걸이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지급받지 않고 직접 선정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실시간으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